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람캄행 University, 람캄행 대학교에 와 있습니다. 이곳은 이슬람 거리죠. 예, 그래서 이 동네 사시는 분들은 다 이슬람 분들, 그러니까 음식도 다 이슬람 음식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은 방카피, 예, 방카피도 이슬람 분들이 많이 사는 지역이죠. 그 음식 자체가 다 이슬람 음식입니다. 닭, 생선, 예, 돼지고기는 없죠. 예. 제가 오늘 이곳을 온 이유는 어떤 분이 론타부리가 싸냐고 물어보는데, 론타부리는 시골이고 여기 람캄행은 여러분들이 시내 와도 BTS 옐로우를 타실 수가 있고, 또 여기서 BTS 온누 수쿰빗 라인이 있죠. 프라카농을 버스 타고 갈 수도 있고, 그래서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인프라가 되게 잘 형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시내 나가는데도 불편이 없고 나름대로 괜찮은 지역입니다. 좋은 점은 이곳이 거의 대부분이 저층 콘도입니다. 그러니까 고층 콘도보다는 대부분이 저층 콘도로 이루어져 있고, 가격은 보통 25만원에서 30만원까지, 좀 비싸면 35만원까지 되게 저렴한 동네입니다. 또 좋은 점은 여기 람캄행 대학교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저 맞은편에는 야시장. 그러니까 이 람캄행 이쪽에 정말로 인프라도 잘 형성되어 있고 유동인구도 상당히 <laughs> 많습니다. 여기는 거의 대부분이 젊은 학생들 위주로 거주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곳에 사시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예, 람캄헹에서는 이렇게 뿌라뚜남 시장까지 가는 수상버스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페이스북 렌트 구하는 방법이 있죠. 그거를 참고하시고, 이 맞은편 쪽에는 거의 대부분이 다 저층 콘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뭐 물론 아파트도 되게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 아파트도 되게 많지만 아파트는 여러분들이 살기 뭐하고, 저층 콘도와 가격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25만원에서 35만원. 비싼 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층 콘도 중에 조금 저렴한 거는 25만원. 그 고층 콘도도 여기 있습니다. 근데 다만 거의 대부분은 저 다리 보이시죠? 저 건너편 라인, 그리고 이 왼쪽에도 다리가 있습니다. 저 맞은편, 이 건너편 쪽으로 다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 건너편도 한번 잠깐 보여드리고, 여기 앞에서 수상버스를 이용하시면 뿌라뚜남 시장까지 갑니다. 예, 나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은퇴를 하시거나 장기로 사실 때는 여러분이 시내를 나갈 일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의 야시장, 먹거리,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지 그런 곳에 거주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곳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학교가 있고, 그 나름대로 대학생을 만나서 이 건너편 콘도 쪽에 동거하는 외국인이 상당히 있습니다. 예, 선착장에 내려서 집에 가기 전에 이렇게 여기서 야채 같은 거 사갖고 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팔고 있네요. 가격도 비싸지가 않아요. 예, 되게 저렴하네, 이 집이. 아, 이 아저씨 되게 오래 있네, 여기. 예, 나름대로 좋아요. 여기서 뿌라뚜남 시장 마지막 배는 7시, 저녁 7시 반이랍니다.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고. 예.
여기는 람캄행 소이 65입니다. 저 맞은편에는 야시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소이 65로 들어가셔도 되고 그 전 블록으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저 안쪽에서 거주를 하시게 되면 요 앞에 미니 썽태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 앞에 배에서 내려서 한 1분 정도 걸어오시면 여기 미니 썽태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 납장기사분들도 같이 있기 때문에 아마 들어가시는 데는 되게 편할 겁니다. 예, 이 미니 썽태우는 8바트, 8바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쪽 라인에서 사시면 아무래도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뭐 휘황찬란한 콘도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다만 이쪽에서 거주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나갈 일이 없어요. 이 안에 모든 생활권이 다 있기 때문에 살기가 좋은 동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워낙 인구가 많아 갖고 여러분들이 굳이 이쪽에서 나갈 이유도 없습니다. 상가들도 많고 먹거리도 상당히 많습니다. 예, 아파트도 많고. 예, 오늘은 여기 람캄헹 대학교 바로 붙어있는 야시장에 왔습니다. 아무래도 여기 대학교 앞이다 보니까 가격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예, 코코넛이 35밧, 예, 1200원 정도 하죠. 이야, 겁나 싼데?
이게 5바트인데? 찹쌀떡은 10바트 400원. 이따가 사야겠다. 아. 야, 여기 계시는 분들은 거의 다 이슬람 분들이세요. 예, 대부분. <laughs> 아, 부부싸움 하는 것 같아, 부부싸움. 예, 여기도 10바트. 예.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일하시는 분들은 다 이슬람 분들입니다. 아, 연어 구이도 있네. 이야, 연어 구이는 25바트. 1,000원이죠. 아무래도 이슬람 분들이라서 돼지고기는 안 팔 겁니다, 여기. 가격은 되게 싸요. 새우도 싼데 3,000원, 새우가. 오, 싸네. 그래서 제가 이쪽 라인에 여러분이 거주하시면 굳이 뭐 시내까지 나갈 일이 없어요. 그냥 여기서 놀다가 집에 들어가시고 쉬면 됩니다. 네, 먹거리가 정말 많아요. 싸고. 여기도 5바트입니다. 5바트. 여기. 이야. 아, 요건 람나이. 예, 람나이인데, 이야. 그러니까 제가 왜 여러분한테 이런 곳을 소개시켜 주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로컬 사람 사는 곳을 자주 보시고, 또 여러분들이 나는 뭐 이곳에서 살 수 있다고 하시면, 예, 또 이런 곳에서도 한 번쯤 뭐 한 달 살기 해도 되죠. 왜냐면 아까 제가 알려드린 그 안쪽은 아파트도 되게 많아요. 정말 음식들도 많아 여기. 아, 내가 좋아하는 음식 다 있네 여기. 어우, 예. 아무래도 학생 위주로 판매를 하다 보니까 음식 가격이, 예. 이것도 맛있겠다.
예, 치킨이요. 바베큐 치킨인데 진짜 맛있겠는데? 예. 예, 여기는 얌문. 예. 정말 많네. 제가 좋아하는 곳입니다. 이런 곳이. 이런 곳에서 살아야 된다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쪽 주변에도 콘도가 있어요. 이쪽 주변에 여러분들이 뭐 콘도에 사시고 싶으면은, 예, 콘도에 사셔도 되고, 예. 그럼 뭐 여러분들이 각자, 예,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다 맛있어 보인다. 예, 이거 다 사갖고 가고 싶은데, 오늘. 아, 음식들 너무, 예, 좋아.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 정말 태국에서는 길거리 푸드, 야시장만큼 가격이 저렴하고 맛있는 데가 없어요. 야, 이것도 엄청 맛있겠는데? 아, 생선을 이렇게 발라갖고 도시락으로 판매하시는구나. 야, 정말 맛있겠다. 예. 이제 이슬람분 아가씨들이 보면 눈이 이뻐, 다. 예, 되게 눈이 이쁜 것 같아요. 보면은. 저도 오늘 여기서, 예, 음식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예. 무슨 음식을 먹을지는 모르는데, 예. 아, 먹거리 너무 많다. 예. 대학생들도 많고, 예. 진짜 태국의 초밥은, 대박이야. 예. 그렇죠? 아, 맛있겠다. 여러분들이 제가 <laughs> 영상을 맨날 먹는 것만 찍어서 올려갖고, 예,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뭐라고 할까, 예, 배가 많이 고프시겠죠? 여기는 카놈찐, 예, 파는데, 이거 다 공짜입니다. 이거 계란 빼고 다 공짜예요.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동네에 뭐 콘도 고층도 있으니까 만약에 사시면은 나름대로 괜찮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이 살다가 고층 콘도에 살고 싶으면은 뭐 조금 더 돈이 들어가는 거고, 뭐 저층 콘도 아파트에 사시면 예, 돈이 좀 더 들어가는 거고. 그러니까 나름대로 야시장이 아담하고 예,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야시장에 오면은 예, 저는 젊어지는 느낌입니다. 근데 이슬람 분들이 의외로 피부가 되게 좋으시네. 예. 먹거리 천국입니다. 천국. 아, 네, 여기는 쏨땀 하시는 것 같은데, 예, 게로 인해 갖고, 예, 쏨땀. 먹거리 정말 많죠, 여기. 저도 오늘 여기서 쇼핑 좀 하고, 그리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여기. 여기 또 저렴하게 옷 파는 데도 있고, 예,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 안쪽으로도 저렇게 시장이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작은 건 아니에요. 예, 여러분이 충분히 오셔서 구경할 만한 곳입니다. 신발도 팔고. 좋죠. 예, 좋은 곳이에요. 아, 남성 옷을 파네. 오, 여기 좋은데. 아니, 또한 타우라이카? 이거 290바트면 10,000원 정도 하네. 오, 이것도 괜찮은데? 예, 여기 오시면 정말로 해피한 곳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곳에 오시면 오는 순간 30년은 젊어지는 곳입니다. 예, 저는 이슬람 동네에 왔기 때문에 오늘 이슬람 음식을 한번 먹어봅니다. 요거는 아보카도, 요거는 이슬람 음식 50바트 2,000원, 아보카도도 50바트 2,000원입니다.
예, 이렇게 오늘 람캄헹 대학교 야시장, 또 여기는 그 야시장 맞은편 실내에 있는 이슬람 음식 파는 곳입니다. 이 안에는 람캄헹 대학생들이 와서 여기서 식사들을 하고 거의 다 이 안에는 이슬람 음식만 판매하는 곳입니다. 오늘 지금 야시장을 촬영하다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비 홀딱 젖었어요, 제가. 예, 완전 폭풍이가 와서 요즘 동남아가 폭풍 때문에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제가 이 람캄헹을 여러분한테 소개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선착장 그 <coughs> 다리 건너편으로 아파트 또 콘도도 있어요. 저층입니다. 대부분이. 그러니까 뭐 굳이 돈이 많이 쓸 필요가 없는 분들은 이쪽에서 한번 좀 살아보는 것도 좋아요. 굳이 여러분이 여기서 살면서 뭐 시내를 나가거나 그런 이유는 없기 때문에 뭐 젊은 분들은 경험 삼아서 살아보는 것도 괜찮다고 봐요. 그래서 여기 람캄헹 대학생을 만나면 더욱 좋은 거고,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제가 이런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만약에 이곳에서 거주를 한다면은 100만 원은 사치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한 70만 원이면 충분히 쓰고 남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제 영상을 보시고, 뭐 제 영상이 정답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여러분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니까 좋아요, 댓글은 꼭 좀 부탁합니다. 좋아요 댓글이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기는 되게 규모가 크지 않아요. 그런데 먹거리가 되게 많아요. 음식 가짓수도 많고, 정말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면 이런 데 올 수가 없죠. 아까 이 음식입니다. 아까. 예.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The moonlight, the summer sky, it was the best we ever had. And we'll stay young.